자, 2024년 일반기사랑 기계설계기사가 통합되면서 과목도 변경됩니다. 그래서 현행 시행되고 있는 일반기사랑 기계설계기사 과목, 그다음 변경 통합되는 거죠. 통합되고 나서 과목이 변경됩니다. 그리고 이제 2024년에 변경되는 거니까 2023년에 자격을 취득하면 이제 유리한 이유도 설명을 같이 해드릴게요. 자, 현행 좀 봅시다. 위쪽은 필기고 밑쪽은 실기입니다. 일반기사인데 총 필기가 100문제 넘는데 지금 현행은 100문제. 100문제 중에 자, 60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60점. 일반기기사 100문제 중에. 그럼 재료학 20문제, 유체학 20문제, 열역학 20문제, 유압기기 기계재료 합쳐서 20문제인데 일단 꽈락있죠. 8개 상식 맞춰야 됩니다. 8개. 꽈락으로. 2개 합쳐서 8개 이상입니다. 8개라는 거는 유압기기 8개 맞고 기계재료 빵개 맞아도 꽈락은 아닙니다. 그래서 2개 합쳐서 8개 맞아야 돼. 뭐 기계제작부 10개 맞고 기계동역학 빵개 맞아도 8개 이상이니까 두 과목, 두 개를 합쳐서 8개 이상이시면 됩니다. 되죠. 100문제인데 일반 기사는, 그쵸? 주어진 시간은 2시간 30분. 자, 실기입니다. 요소 설계 헤드 2D 3D죠. 그래서 이거 50점, 요거 50점. 물론 실격이 있습니다. 실격. 그래서 두 개 합쳐서 60점 합격. 자, 됩니다. 자, 그래서 현행 이제 일반 기계기사고요. 자, 그리고 일반 기계기사는 시험이 1년에 3번 있죠. 1, 2, 4회. 일반 기계기사는 일반 기계기사는 1년에 1, 2, 4회 시험이 있고, 기계설계기사, 설계기사는 1년에 한 바퀴 없어요. 2회 때. 그래서 저는 그냥 1년에 기회를 한 번 줄 때 주는 과목이랑 1년에 기회를 3번 주는 과목을 하려면 저는 그냥 일반 기사를 취득하라고 하거든요. 이거 필기 떨어지면 또 1년을 기다려야 되잖아. 그리고 또 필기를 붙었다. 실기를 떨어지면 또 1년을 기다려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됐으면 저는 일반 기기를 따라하고 이제 권장을 많이 하죠. 1년에 기회가 한 바퀴 없으니까. 그래서 기계 설계기사가 너무 인원이 적고 또 시험을 많이 안 보니까 이제 통합이 돼버린 거죠. 2024년부터. 자, 기계설계기사 과목입니다.
자, 이거는 80문제죠. 80문제. 80문제 중에 60점이니까 4, 6, 6, 8, 40, 48개 이상만 맞으면 합격입니다. 60점. 이것도 깔아 있습니다. 재료학 8개, 기계 제작법 20개 중에 8개, 그 다음 이거 두 과목 합쳐서 8개. 과락입니다. 과락. 과락은 8개 이상씩 맞으면서 48개 이상 맞춰야 합격이야. 과락으로 8개 이상이 맞춰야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10개 맞추고 기계 설계 빵개 맞아도 과락은 아니니까. 어쨌든 그렇죠. 실기도 요거 설계 검증입니다. 이건 오픈 북, 요는 주관식, 요는 오픈 북, 그 다음에 2D, 3D인데 여기 구조 해석도 있습니다. 구조 해석도 있는데 어쨌든 뭐 구조 해석은 한 30분 들으면 끝나니까 그래서 요것도 합쳐서 60점 합격입니다. 자, 그런데 그리고 요는 2시간이죠. 기계설계기사는 2시간입니다. 필기시간 2시간. 자, 그러면 이제 2024년에 통합이 되는 일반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일반기사하고 기계설계기사하고 통합이 되죠. 통합이 돼서 뭐가 된다고? 일반기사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기계설계기사가 일반기사로 흡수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과목 보겠습니다. 과목. 근데 자, 여기서 좀 하나만 좀 소개를 할게. 기존에 일반 기계를 취득을 하면, 기존에 일반 기계를 취득했다면 면제 과목이 있죠. 면제 과목. 그러니까 이거는 재료학이 면제입니다. 그럼 일반 기계를 취득한 친구들은 몇 과목 보면 돼? 요거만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럼 60문제를 보기죠. 60문제. 60문제만 시험 보면 돼. 일반 기계를 취득한 친구들은. 그치? 그러면, 자, 근데 재료학은 면제인데 왜 기계제작법 면제가 안 되지? 요는 기계제작법, 기계동역학을 5과목으로 한 과목으로 보는데 이거는 기계제작법을 20문제 나오잖아. 그래서 면제가 안 돼. 그럼 요 기계재료 여기 있는데 왜 면제가 안 돼? 두 과목을 한 과목으로 보기 때문에 면제가 안 된다고. 기계 설계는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자, 그러면 내가 이거는 면제가 되고 필기는 60문제를 봐야 돼. 일반기를 취득했을 경우 요 60문제는 일반 기계를 취득하고 일반 기계 기사를 취득하면 몇 문제만 보면 돼? 시험 문제를. 60문제만 보면 돼. 그런데 일반 기계를 준비한 친구들은 시험 문제 60문제 본다고 했다. 공부한 걸 빼볼게. 공부한 거. 공부한 거 빼면 제작법 공부한 걸 할게. 기계재료 어디 있어? 기계재료. 여기 기계재료 있잖아. 그 다음 설계, 요소 설계 공부할 때 요는 주관식, 요는 객관식으로 놓으니까 공부한 거죠. 그럼 실제 일반 기계를 준비한 친구들은 60문제는 시험 보지만 이거는 면제를 보고 여기는 뭐 돼? 이거만 공부하면 필기는 딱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지? 그치? 근데 실기는 이거는 주관식, 이거는 오픈 북. 그 다음에 여기 동적 구조 해석만 좀, 정적 구조 해석만 들어간다는 거. 그 유사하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중요하죠. 자, 2024년 1회 때, 그러니까 1회부터 적용됩니다. 그죠? 자, 통합이 된다고 해서 통합이. 자, 과목 보겠습니다. 과목. 자, 실기 또 이거 닦고, 자, 과목 보겠습니다. 자, 일단 80문제입니다. 요도 이제 100문제 놓던 게, 일반기기사 80, 100문제 놓던 게 몇 문제 나와? 100문제 놓던 게, 요 100문제 놓는 게 몇 문제 나온다고? 80문제가 나오죠. 80문제. 그렇죠? 시험시간 2시간입니다. 그죠? 2시간이고, 요도 6판이 이제 48개 이상만 맞으면 됩니다. 48개. 다시 60점 이상이죠. 물론 여기도 까락이 있겠죠. 그죠? 여기 8개, 여기도 8개 이상, 이 두 개 합쳐서 몇 개? 8개. 두 개 합쳐서 뭐 8개. 이렇게, 이건 합격 기준이죠. 그죠? 자, 그런데 과목 소개를 하자면 저는 많이 쉬워진다고 봅니다. 왜 많이 쉬워지느냐? 잘 봐. 자, 현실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현실적으로. 자, 2024년 통합된 건데, 자, 일반기사, 2024년에 일반기사. 이 재료학은, 이 구조 해석은 재료학이 된 거야. 그러니까 재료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다음 이 과목은 뭐 돼? 이 과목은 열유체야. 그러니까 열역학 유체 합쳐 술문제자. 열역학 따로 유체학 따로인데, 열유체 합쳐서 뭐? 열역학, 유체학이야. 그치? 예전에 요거 20문제 놓던 게, 여기는 20문제, 여기 몇 문제, 10문제, 여기 몇 문제, 10문제 놓겠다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 기계재료 여기 있잖아. 기계재료. 기계재료. 그렇죠? 기계재료 10문제. 자, 기계제작법 있죠? 아, 기계제작법. 아, 왜 적지? 그러니까, 기존에, 뭐랑 다른 것만 좀 설명하려고 그래. 제작법 10문제. 그쵸? 그럼 기존에 달라지는 건 없지. 자, 그 다음, 여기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봐. 요 기계 설계인데, 이 기계 설계는 있어. 실기에 기계 설계가 있잖아. 그치? 기계 설계. 10문제. 자, 그러면 순수하게 새로 도는 건 뭐야? 자, 이렇게 할게, 그냥. 기존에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동역학 대신에 요 동역학이 없어진 거지, 그지? 그러면 기존에 동역학 대신에 기계 재료가 들어온 거야. 아, 엄청 쉬워져. 동역학 되게 어려워했잖아. 그렇지? 그럼 이렇게 하면 된 거지. 기존의 일반 기계에서 자, 문항수는 달라졌지만 그냥 동역학이 없어지고 뭐가 들어온 거야? 동역학 대신에 기계 재료가 들어왔다 보면 돼. 어차피 설계는 우리 2차 시험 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많이 쉬워졌다. 많이 쉬워진 거죠. 그죠? 그럼 이게 기계 동역학, 기존의 설계는 2차 시험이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동역학 대신에 재료가 들어왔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쉽게 설명하면 기존의 일반 기계에서 동역학 없어지고, 요 동역학 없어지고 뭐가 들어간 거야? 동역학 없어지고 뭐가 들어왔다? 기계 제도가 들어왔다. 이렇게 하면 뭐 문제가 없겠다. 그지? 문제 문항수가 80문제 되고, 그자? 그래서 그냥 기존에서 뭐만 달라진다? 뭐만 달라진다? 요 그냥 동역학 자리에 뭐가 들어왔다? 기계 제도가 들어왔다. 이렇게 하시면 제일 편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거의 유사하다. 거의 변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훨 쉬워졌다. 동역학 자리에 뭐가 들어왔다? 기계 제도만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설계는 어차피 2차 시험 해야 되잖아. 그지? 그리고 이제 이 실기인데, 실기는 요거라 보시면 돼. 기계 설계 기사 실기라 보시면 돼. 기계 설계 기사 실기가 이렇게 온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설계 검정 오픈 북으로 시험 볼 거고, 2차원, 3차원에다가 정적 구조에서, 자, 그래서 기존의 필기는 일반 기사를 따라가고 실기는 기계 설계 기사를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냥 기존에 공부하던 거에서 동역학 안 하면 되죠. 동역학 대신에 뭐 공부한다? 기계 제도만 공부한다. 근데 이 기계 제도가 캐드 할 때 또 쓰이거든. 그지? 그래서 크게 변하는 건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열유체가 통합된다는 거, 동역학 자리에 기계 제도가 들어온다는 거 빼고는 거의 변함이 없다. 물론 필기에 있던 과목이, 실기에 있던 과목이 필기로 올라왔지만 어차피 공부할 내용이니까, 그지? 좀 쉬워졌다는 얘기죠.